엔퍼센트 5초 세척 스텐가습기. 기름으로 닦지 마세요. 연마제가 없습니다. 세척 전 꼭 마개를 닫아주세요. 내부에 물을 조금 받아주고 스테인리스 내부만 세척해요. 바깥쪽은 물 세척하지 않고 외부는 마른 수건으로 닦아줍니다. 가습기 하단에는 전기 부품이 숨어있기 때문이에요. 가습기는 공기를 바닥 구멍으로 흡입하고 손잡이로 바람을 이동시켜 수조 안쪽 미스트를 분무하는 방식이에요. 바닥 흡입구가 막히면 정상적인 분무가 안 됩니다. 바닥에 천이나 수건을 두지 마시고 단단한 테이블에서 사용해주세요. 손잡이 분리 방법. 먼저 가습기를 뒤집어 준 뒤 꾹 눌러서 당기면 쉽게 열립니다. 바람의 통로는 물로 세척하지 마시고 털어주세요. 다시 조립할 때는 가습기를 바르게 세운 상태로 위쪽 먼저 끼워줍니다. 아래쪽을 꾹 눌러 넣어주면 끝입니다.
엔퍼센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